안녕하세요. JK홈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집은 경기도 광주 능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테라스 빌라입니다. 자, 더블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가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그 테라스 크기가 두 개 다 아주 쓸모있게 아주 크게 잘 나왔습니다. 전원주택 잔디마당처럼 되어 있지는 않지만 데크 테라스가 굉장히 큰 사이즈로 두 개나 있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 하시거나 뭐 수납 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좋고 아이들 놀이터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가장 중요한 매매가 2억 3천만 원입니다. 가격대가 너무 괜찮게 나와서 2억 3천, 2억 초반대에 이런 더블 테라스 있는 거 아주 메리트 있는 것 같고요. 실내 크기도 무난하게 잘 나왔습니다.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혹시나 원하시는 조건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 용기 내서 말씀 주시면 거기에 맞는 집 찾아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연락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실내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 입구 쪽이고요. 신발장 3칸 이렇게 되어 있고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거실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상당히 시원하게 잘 크게 잘 나왔고요. 강마루 바닥으로 되어 있고 포세린 타일로 아트 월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크기 좀 봐보시고요. 거실 아주 시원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주방이고요. 주방은 그렇게 크게 나온 느낌은 아니고요. 여기 식탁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렇게 식탁 놓고 냉장고 한 대 정도 놓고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이 아주 크게 나온 건 아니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자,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으면서 수납 공간은 그래도 빼곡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수전, 싱크볼, 그리고 환기창에 가스불 3구에 후드 잘 들어갔습니다. 자, 다용도실이 상당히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일러 있는 쪽으로 세탁기랑 건조기 두 대 놓고 사용을 하시면서 냉장고 두 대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냉장고를 여기 다용도실에다가 놓고 사용한다고 했을 때 주방을 좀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바닥에 단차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사이즈 그렇게 작지 않게 무난하게 잘 나온 크기고요. 자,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 안방입니다. 자, 안방 크기 한번 봐보시고요. 자, 이렇게 안방 욕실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작은 방 하나 못 보셨는데 테라스 있는 곳이어서 좀 이따 보도록 하고요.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 지금 테라스가 두 개 있는데 첫 번째 테라스인데 사이즈가 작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좀 작은 테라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볼 테라스는 이거보다 훨씬 더 크게 돼 있으니까요. 자, 첫 번째 테라스 이렇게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한번 봐보시고요. 자, 여기가 두 번째 테라스, 메인 테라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천장이 이렇게 눈 가림이나 비 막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데크 테라스가 상당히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잔디마당 테라스만큼 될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자, 이렇게 테라스 한번 봤고요. 방 3개, 욕실 2개로 되어 있는 더블 테라스, 테라스가 큰 게 2개 있는 집 살펴봤습니다. 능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가성비 좋은 2억 3천 매매가입니다. 그래서 더블 테라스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2억 3천 매매가 메리트 있는 가격인 것 같고요. 자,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대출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에 올라가지 않은 좋은 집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조건이나 스타일 말씀 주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